상대동에 한번 방문해봐. 여기서 한번 놀아봐. 너희들끼리 하나의 추억을 만들어봐. 마지막으로 상대동에 대한 너희의 생각을 들려줘. 청년들이 낙후된 도시에서 먼저 한번 놀아보면은 우리가 노는 방법을 다른 청년에도 소개시켜 줄 수 있으니까. 이러한 배경 속에서 도시재생 사업이 만들어졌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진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서진 팀장이라고 해요. 오늘은 강연자로 이 자리에 서 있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지방방위대 강연을 듣던 청중이었습니다. 지난 강연들을 보면서 배운 것들을 제가 하고 있는 도시재생 사업에 어떻게 접목시킬까 고민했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도시재생에 대해서 설명하게 돼서 기쁘기도 하고 되게 떨리기도 하네요. 여러분, 혹시 재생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죽었던 세포가 살아나거나 낡은 물건을 가공해서 다시 쓸 때 우리는 재생이라고 하죠. 뭔가 없던 걸 새로 만드는 개념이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걸 활용하는, 새로 생명을 얻는 그런 느낌입니다. 재생이란 단어, 제 직업과 소속에서 알 수 있듯이 도시에도 적용이 돼요. 도시가 재생을 하려면 먼저 죽거나 낡아야 되겠죠? 도시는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아서 인간의 삶처럼 태어나고 성장하고 그리고 발전합니다. 마지막에는 쇠퇴하죠. 사람들이 모여 도시가 탄생하고 확장을 통해 도시는 성장합니다. 도시가 성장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가치가 상승하게 되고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도시의 기능이 외곽으로 확대되는 교외화가 진행이 돼요. 도시 중심지와 가까운 인근 도시로 사람들이 이동하는 것이죠. 거주하던 사람들이 이주하면서 상권과 기반 시설들도 이전하게 되고 중심지였던 원도심은 자연스럽게 쇠퇴가 진행됩니다. 어느 국가, 어느 지역이든 도시의 쇠퇴는 피해갈 수 없어요. 이러한 배경 속에서 도시재생 사업이 만들어졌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의 행정적 그리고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재건축, 재개발처럼 동네를 완전히 철거하는 도시정비사업과는 많이 달라요. 기존의 모습은 유지하지만 노후 주거지와 쇠퇴한 구도심을 정부가 아닌 지역 주도로 활성화시키고 일자리까지 만들어서 도시의 경쟁력을 높이는 사업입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부분은 지역 주도와 일자리 창출이에요. 여러분이 사는 곳이 도시재생이 필요한 지역이 될 수도 있고 그곳에 살지 않더라도 인근 지역 도시재생의 수혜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이야기를 듣다가 제가 어떻게 도시재생을 하게 됐는지 궁금해지지 않으셨나요?
저는 진주가 고향은 아니지만 진주에 있는 대학에서 건축공학을 전공했습니다. 건축공학을 전공하면 대부분 서울에 있는 기업을 준비하거나 진주 혁신도시에 위치한 공공기관을 취업 준비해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취업 준비를 하다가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찾아와요. 바로 국토부에서 주최하고 있는 도시재생 청년 인턴십입니다. 전국에 있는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5개월 동안 인턴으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해당 인턴십에 합격해서 진주시 강남지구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라는 곳에서 인턴을 하게 됩니다. 다른 공공기관에서도 인턴으로 근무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도시재생지원센터의 인턴은 달랐어요. 보통 우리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내가 맡은 업무는 직장 상사 그리고 사수한테만 피드백을 받으면 일이 끝나죠. 근데 그 일이 실제로 어떤 반응을 이끌었는지 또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는 알기 힘듭니다. 근데 제가 인턴을 수행할 때는 오래된 집을 수리해주는 집수리 사업 프로그램의 홍보물을 한번 제작한 적이 있어요. 다른 곳에서 하던 것처럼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이미지 위에 대충 내용을 넣어서 홍보물을 완성했는데 그걸 보고 동네 주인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동네에 재생시켜준다더니 동네 모습은 포스터에 전혀 나오지도 않고 내용이 너무 없다, 별로다, 실망스럽다. 실제 사시는 분한테 이런 직설적인 피드백을 받아서 굉장히 충격이 컸습니다. 그래서 홍보물을 다시 만들었어요. 동네에 방치된 빈집 사진을 찍고 동네에 계시는 손글씨 작가님께 손글씨 좀 써달라고 해서 그것들을 활용해서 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잘 만든 건 아닌데 동네 주인분들이 좋아해 주시니 당연히 홍보도 잘 되고 사업도 굉장히 잘 진행이 되었어요. 주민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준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또 도시재생 지원 업무를 하다 보면은 지역 주민들을 많이 만나야 하는데요. 일을 하다 보니 동네 카페 사장님부터 책방 사장님까지 많은 사람들과 친해지고 어느새 서로 선물까지 주고받는 사이가 되어 있더라고요. 만약 제가 인턴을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낯선 동네에 스며들어서 지역 주민들과 어울리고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 있는 제 모습을 볼 수 있었을까요? 제가 대기업 혹은 공공기관에 취업하기 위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합격했다면 그것도 나름대로 정말 좋았겠죠. 하지만 지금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렇게 따뜻한 감정은 느끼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상대동을 대상으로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 중에 있어요. 지역 내 거주하는 주민들과 상인들을 위한 사업들도 하고 있지만 타 지역 청년들 유입을 위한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도 기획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상대지구 지역자원 문제 발굴단이라고 있어요. 도시재생에 관심을 가져준 많은 청년들이 상대동을 방문해서 주민들을 인터뷰하고 지역의 의제 그리고 자원도 발굴해보고 상대동이 더 나은 동네가 될 수 있도록 아이디어도 도출했어요. 뭔가 말로 들으면 굉장히 거창해 보이지만 그냥 상대동에 한번 방문해봐. 그리고 여기서 한번 놀아봐. 그리고 너희들끼리 하나의 추억을 만들어봐. 마지막으로 상대동에 대한 너희의 생각을 들려줘. 뭐 이런 프로젝트였어요. 그중 한 팀은 진주에 사는 학생들 300명을 대상으로 상대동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어요. 그랬더니 학생들의 인식 속에서 상대동은 갈 곳이 없는 동네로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발굴단 참가자들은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상대동의 매력 있는 갈 곳을 발굴하고 사람들에게 소개하기로 했어요. 직접 동네를 돌아다니며 여행 루트를 만들기도 해보고 그렇게 발굴된 공간 중 하나가 바로 시청 옆에 있는 자유시장입니다. 자유시장, 그냥 전통시장인 줄 아셨죠? 공업단지 근처에 있다 보니까 외국인 노동자분들이나 다문화 가정이 많아요. 덕분에 자유시장을 가면 이국적인 느낌의 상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스타 감성의 공간, hot place가 될 수 있는 공간인데 이런 프로젝트를 만약 기획하지 않았다면 자유시장은 청년들의 관심을 받지 못했겠죠. 도시재생 사업 중 하나의 프로젝트 덕분에 지역의 청년들이 자유시장을 방문하여 사진도 찍고 관광하고 놀 컨텐츠가 생긴 겁니다. 이런 사례 말고도 도시재생에 여러분이 참여할 수 있는 여러 프로그램들을 현재 기획 중에 있으니 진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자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시재생이라는 게 말로만 들으면 굉장히 거창하고 막 뭔가 엄청난 걸 할 것 같지만 사실 그저 낡은 원도심에 작은 생기라도 불어넣을 수 있는 한 발자국을 밟는 거라고 생각해요. 무엇으로부터? 공동체로부터. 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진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 임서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강연 들으면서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오늘 청중으로 오셨지만 다음에는 이 자리에 또 서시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또 생겼습니다. 그런 희망이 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도시재생 쪽에 설명하실 때 지역이 주도한다라고 하셨는데 정확히는 그러면 지역에 누가 주도를 하는 겁니까? 이게 주체라고 할까요?
아무래도 주체는 주민이죠. 그런데 사실 주민이라는 주체가 굉장히 모호해요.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냐, 단순히 주소지만 두고 있는 사람이냐. 그래서 저는 지금 주민이라는 존재를 지역에 사는 분도 계시지만 이곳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주민의 영역으로 보고 있고, 앞으로 일을 해갈 사람들조차도 저는 주민의 범주 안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다양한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